인테리어 꿀팁 라르고 채널. 네, 오늘은 여기 서울의 은평구 현장을 나왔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개해 드릴 부분이 필름의 래핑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흔하게 사용하는 PVC 창호의 내부의 모습은 PVC 그대로인 백색 창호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이 창호를 그냥 화이트 백색 창호 이렇게도 부르기도 했는데, 고객분들의 이제 취향이랑 아니면은 벽지의 컬러에 따라서 제 뒤에 보이는 여기 샤시의 프레임에 래핑을 해서 컬러를 입히게 됩니다. 이 현장은 그렇게 작업을 한 현장이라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원래 여기가 그냥 일반 백색인데 여기랑 비교를 해보시면 조금 더 베이지 톤이 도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표면을 보시면은 매끈매끈한 게 아니라 살짝의 이렇게 굴곡이 있는, 굴곡이라고 표현할까요? 표면 질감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저희가 공장에서 래핑을 해서 가지고 와서 시공을 하게 되는데요. 현재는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모든 시트지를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LX에서 본사에서 제공하는 시트지 컬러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그건 제가 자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컬러들에 한해서 저희가 시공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컬러의 종류에 따라서 여기 있는 저희 이런 부품들의 컬러가 변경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컬러와 똑같이 맞추지 못하지만 최대한 비슷하고 그리고 이색이 나지 않는, 이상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몇 가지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트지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면은 당연히 비용이 조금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얼마 정도 올라가요? 라고 이렇게 문의를 하시는데 보통 7에서 8% 정도 그 전체 샤시 가격에서 그 정도 가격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 샤시 금액이 굉장히 1,000만 원대 이렇게도 가기 때문에 싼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하실 때 내가 원하는 컬러고 내가 원하는 톤으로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샤시에 단순히 백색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컬러의 시트지로 래핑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알아두시고 나중에 샤시를 바꾸실 때 그걸 이용을 해서 골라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한 건자재 발주 자재바다.
네, 오늘은 좀 짧은 영상이었는데 샤시의 프레임의 시트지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